매일 밤 열 시 야근 후 습관처럼 들르던 국밥집에서 제 인생이 송두리째 바뀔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. 그날도 밤 열 시에 같은 메뉴를 시키고 책을 꺼내 읽고 있는데 사장님이 다가오시더니 저를 빤히 쳐다보시는 거예요.
젊은 친구가 책도 읽고 참 멋지네요.
저는 좀 민망해져서 아, 습관이 되어서요. 그렇게 사장님과 몇 마디 나누면서 가까운 사이가 되었는데요.
내가 작가가 꿈이었거든. 나름 문학소년이었어.
그렇게 몇 년이 지나고 어느 날부터 사장님 얼굴이 어두워 보이더라고요. 무슨 일 있으세요?
인생 참 허망하지. 내가 암 진단을 받을 거라고는 꿈에도 몰랐지.
그러면서 식당도 언제까지 운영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하시더라고요. 하루는 갑자기 주말에 카페에서 따로 좀 보자고 하셨는데요.
영식군, 여기야, 여기.
사장님을 닮은 선한 표정의 따님을 데리고 나오셨더라고요.
미안해, 말도 없이. 내가 마음이 좀 급해져서. 자네를 내가 오래 봐왔잖아. 꼭 내 딸 한번 소개해주고 싶었어.
사장님, 따님께 죄송하지만 부탁이 있습니다. 사실은 그때 제가 학자금 대출로 빚이 많아서 따님에게 미안하지만 몇 달만 시간을 달라고 부탁드렸었죠. 그렇게 저와 아내를 이어주신 사장님은 몇 년 후 세상을 떠나셨어요. 장인어른 아무 걱정 없이 편히 쉬시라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